자, 스타피디가 오늘은 산업용 드론을 전문적으로 개발하고 연구하는 업체를 찾아왔습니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구체적으로 드론 요즘에 하- 많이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어떤 분야의 드론을 그간에 만들으셨고 연구하셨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회사는 음, 한 칠 년 정도 됐나요?
네. 네네.
그때부터 이제 드론을 어, 국산화를 하는 걸 목표로 어, 시작을 했- 해서 어, 산업용 드론, 그다음에 교육용 드론, 어, 그다음에 이제 탑승용 드론, 미래 어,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어, 그 국산화 시키는 걸 목표로 해서 계속 개발을 해오고 있고 일부 개발이 돼서 또 제품으로도 판매되고 있는 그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 아, 지금 제품화돼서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분야의 제품들이 지금 개발이 돼서 팔리고 있나요?
주로 이제 현재 드론이 실제 적용하는 분야가 상당히 많긴 하지만 그래도 실질적으로 판매가 되고 이렇게 하는 분야들은 이제 농업용 드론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촬영하는 드론들, 그다음에 이제 사람이 이제 실종이 됐을 때 이제 탐색을 해서 찾는 이제 그런 드론들이 실제 이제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또 일부 이제 교육용 시장에 드론이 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음, 네네. 네네네. 네. 아, 교육용이라고 하면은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 날리는 이제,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실질적으로 기술적으로 이제 코딩 교육이라고 해서 초등학교부터 해서 이제 드론을 가지고 이제 코딩을 연습을 하고, 어, 그 프로그램이죠.
네. 네.
그러니까 프로그램 연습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드웨어를 직접 본인들이 제작을 해서 주어진 하드웨어를 제작을 해서 드론이 어떻게 나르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배우게 하는 이런 이제 두 가지 영역으로 지금 현재 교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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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론이라고 하면 나르는 비행체가 있고요. 그것을 조종하는 조종기가 있잖아요.
예.
어, 컨트롤을 하려면 아마 소프트웨어도 같이 개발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그러니까 이, 이쪽 드론의 파트는 사실 좀 광범위하긴 한데요.
네.
핵심적으로 보면은 드론을 이제 움직이게 하는 드론 어, 그 비행 제어 장치죠.
네.
그걸 이제 우리가 에프씨라고 얘기를 하고요.
네네네. 네.
어, 영어로는 이제 플라이트 컨트롤 약자를 따서 이제 에프씨를 얘기를 하고요.
네.
그 에프씨, 에프씨가 거의 이제 중국에서 수입을 하는 에프씨를 많이 쓰고 있고요.
아,
국산화는 그렇게 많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걸 국산화하려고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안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 플러스 그 다음에 드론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 그 가게 하거나 이렇게 이제 전체 구글 지도를 보고 그 포지션을 이제 세-, selection을 하면 그걸 이제 우리가 waypoint라고 하는데, waypoint를 설정을 하면 드론이 계속 자기가 알아서 자동으로 이렇게 비행을 하고 오고 임무를 수행하고 오게 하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또 따로 있죠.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보면 드론은 중국산이, 중국 제품이 거의 뭐 시장의 과반 이상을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국산화를 했을 때 가격 경쟁력이 있나요? 중국산에 비해서?
어, 이제, 어, 장난감이나 이런 이제 저가형 드론들은 시장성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거 같은 경우는 주로 중국에서 이제 수입을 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 네. 네네네.
아, 일부 이제 교육용 같은 경우로 쓰는 경우들은 이제 단가가 좀 높아도 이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콘텐츠가 중요하거든요.
네네. 네네네.
콘텐츠를 국산화해서 이제 좀 고가에 파는 경우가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특수한 계층으로 쓰는 드론들, 뭐 예를 들면 뭐, 예, 특수용도들, 그런 것들은 이제 주문 형식으로 많이 제작을 하거든요.
특수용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소방 드론이라든가 예를 들면, 아니면 이제 사람이 타고 다니는, 미래에는 타고 다니는 드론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이제 일부 뭐 군사용으로 쓰고 있는 이런 드론들은 주로 이제 직접 제작을 해서, 어, 커스터마이징 한 다음에 이제 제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 가격이 딱 정해져 있, 있는 가격은 아닌 거죠.
음, 네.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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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고가에, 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국내에도 드론을 만드는, 산업용 드론을 만드는 업체들이 많은가요?
어우, 엄청 많아졌습니다. 근데 이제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모든 부품이 중국에서 다 들어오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어, 네. 네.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제 조립만 하고, 그 다음에 세팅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세팅을 하고 비행할 수 있게, 이제 그런 쪽이 좀 많이 되어져 있고,
아, 네네네. 네. 아, 그게 현재 저 우리나라 드론 기술의 현 주소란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제일 드론의 핵심은 에프씨라고 하는, 어, 드론을 제어할 수 있는 그 제어기가 참 중요하고요.
네. 네네. 네네네.
그게 이제 거의 다 중국의 이제 디제이아이라는 회사가 이제, 어, 석권을 해서 그 제품을 많이 쓰고 있고 많이 안정화가 돼 있죠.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 제품만큼 이제 퀄리티를 만들 수 있는 제품이 아직 안 나오기 때문에 사실 어, 국산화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네. 네네네.
만든다 하더라도 실제 적용이 많지는 않은 거죠.
네. 네. 네.
그렇지만 그렇다고 또 안 할 수는 없죠. 계속 꾸준히 개발을 해서 어, 중국의 그런 제품보다도 뭐 똑같거나 능력은 안 될지라도 실제 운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만 돼도 판매가 되기 때문에 국산화를 꾸준히 개발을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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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내에서 완구용이나 교육용으로 이 사람들이 드론을 날리는 경우는 저도 좀 심심치 않게 보고는 있는데, 산업용 드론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많이 사용된다는 그런 뉴스를 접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
아마 소량 생산하는 것 같은데.
음, 아, 그 실질적으로 어, 농, 국내 농계, 그러니까 농가에서 농업용 드론은 아주 많이 보급이 됐습니다.
네. 네.
우리가 실제로 농업에 안 가봐서 그런지, 그리고 그게 이제 농번기에 특수한 때만 쓰기 때문에 그 눈이 잘 안 보여서 그런 건지 실질적으로는 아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네네. 네네네. 네.
그래서 지금 국내의 모든 농약 드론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농번기에 이제 농약을 뿌리고 이렇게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 외람되지만 국내 산업용 드론 시장 규모는 어느 정도나 될까요?
아, 시장 규모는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무궁무진합니다.
네.
왜냐면 이제 군사용으로 쓰기도 하고 또 해양 감시, 뭐 수자원공 수자원공사의 이제 뭐 환경 오염 같은 것도 테스트할 수도 있고, 환경부, 그다음에 뭐 도로 도로공사, 도로공사의 이제 모든 도로의 교통량을 드론이 감시를 해서 이제 측정을 하고 이런 것까지 한다고 하니 사실은 엄청나게 많은데 그 시장을 확대를 하려면 이제 규제, 드론에 대한 규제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드론의 안정성 부분 이런 것들이 좀 더 검증이 되고, 그 다음에 드론을 쓸 때 이제 자격증도 또 있어야 하거든요.
네. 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네. 네. 음, 네네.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자격, 네.
아, 드론 자격증이라고 하면은 날, 그 드론을 만드는 자격증이에요? 드론을 비행시킬 수 있는 자격증이에요?
어, 지금 현재는 이제 드론을 비행하는 위주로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을 이제 예전에는 십이 킬로그램 이상, 에, 이제 십이 킬로그램 이상이면 이제 자격증이 원래 있어야 하는데요.
네. 네. 드론의 무게가 십이 킬로그램라는 말씀이시죠? 네.
어, 이제 그 이하도 이제 어쨌거나 드론을 어, 운영을 하려면 이제 자격증을 따, 이제 자격증이 등급을 나눠놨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 소형 드론도 이제 자격증이 있어야만 드론을 비행을 시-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법적으로 규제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뭐 드론 비행 금지 구역이라든지, 우리나라 영토가 작으니까 공항 주변이라든지 군사시설 쪽으로는 드론 비행 조치를 많이 하고, 시행을 하고 있는데, 산업용 드론을 그 실제로 사용하다가 뭐 법을 어긴다든지 그런 경우가 아마 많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이게 이제, 어, 왜냐면 그걸 모르고 비행을 하는 경우도 많고요.
네. 네네네.
그 다음에 또 이게 또 법 규정이 좀 애매한 부분들도 많고, 예를 들어, 일례로 이제 카메라가 설치가 돼 있으면 사실은 이게 불법 촬영하는 거거든요.
네네네. 아, 드론의 카메라 자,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어, 그게 이제 사생활 침해를 하는 그 법적 규제가 또 있는 거거든요.
네. 아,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찍힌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러니까 이제, 예, 상관없이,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악, 이제, 어, 이제 올바르게 사용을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규제로 다 이제 있다 보니까 자유롭지가 못한 거죠, 우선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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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을 지금 국산화하는데 주력을 하고 계신다는데, 현재 우리나라 드론 업체 중에 중국이나 세계적으로 좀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거나 그런 드론 제품이 있나요?
아, 지금 현재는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습니다. 어, 다 중국에서 드론은 에프씨를 쓰고 있고요.
네. 네.
어, 요게 이제 그 에프씨라고 하는 건데요.
네.
드론의 이제 이 프레임도 뭐 중국 프레임입니다, 거의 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연구 개발하는 건 요 에프씨라고 하는 게 이제 비행 드론 제어 장치인데, 여기에 이제 지피에스라는 게 있고, 이 드론의 위치를 감지를 하거나 인식을 하려면 지피에스가 있어야 하고요.
아, 네. 네.
어, 이런 것들이 다 모듈화돼서 이 드론 몸체에다가 딱 얹어 놓기만 하면 이 드론이 그냥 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요게 이제 핵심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요거를 꾸준히 개발을 해서 단품화를 시켰고, 어, 계속 성능을 업그레이드 해 가고 있는 상태고요.
네. 네네. 네네.
어, 현재는 요 지금 현재 만들어진 것만 가지고도 산업용 드론이라든가 뭐 일반 촬영 드론이라든가 아니면 어, 탑승용 드론까지도 어, 운영할 수 있도록 계속 어, 안정화를 시켜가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 지금 뒤에, 벽 뒤에 보시면 특허증도 있고 여러 가지 증서를 많이 획득을 하셨는데, 드론을 개발하면서 그 개발 연구 성과물로 특허 출원도 하고 등록도 받고 그런 경력이신가요?
그렇죠. 예. 예, 드론도 저희가 특허를 계속 내고 있고요.
네. 네네네.
어, 저희가 이제 그 앞전에 촬영을 하셔서 이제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그 해안에 사람이 빠졌을 때 구출하는 이제 구명 튜브라든가, 어, 이런 거를 이제 떨어뜨려서, 어, 그 해, 그 바다에 빠진 분들을 이렇게 구하기도 하는 그런 이제 구명용 드론도 있고요.
네네네. 네. 네네. 네. 네네네. 네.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일부 또 어떤 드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안에 소방기를 넣어서, 예를 들면 이제, 어, 소화기라든가 이런 거가 넣어서 이제 그 불이 났을 때 그 위치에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분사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소방에 이제 불, 그 불이 났을 때 그걸 끄는 이제 그런 드론들이 또 존재하기도 하고 있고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네. 개인적으로 저는 드론을 날려본 적은 없어요.
음,
아마 산업용 드론이 많이 활성화돼 있다고 하시는데, 가장 큰 문제는 실제 사용자들이 드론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비행을 시키고 조종할 수 있느냐의 문제도 같이 따라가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우리나라의 드론을 조종할 수 있는 그 인력들이 많은가요?
어우, 지금 많습니다.
어, 저만 그러면 드론을 조종을 안 해봤네요.
어, 네. 지금, 네, 지금 좀 많이 뒤에 이제 뒤처지는 것 같고요.
네.
어, 지금 현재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하거나 이런 것도 실제 드론을 가지고 촬영을 하면 아주 멋있게 나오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 제일 또 활용 분야가 높은 데가 이제 촬영 분야예요.
네. 네.
그래서 어, 차후에 이제 드론을 가지고 촬영을 하게 되면 아주 멋지고 액티브한 그런 영상을 얻어낼 수가 있고요.
네네. 네. 네네네.
좀 안타까운 거는 이런 촬영용 드론이 다 중국의 디제이아이 회사의 <laughs> 제품이, 네네.
네. 네네. 거기가 뭐 세계 일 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디제이아이는 드론 회사가 아니고 카메라 회사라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워낙 카메라를 잘 만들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드론이 실질적으로 그렇게 촬영하는 파트에는 아주 많이 쓰고 있고요.
네.
어, 뭐 결혼식, 야외 결혼식을 촬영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영화 촬영이라든가 이런 건 뭐 다 백 퍼센트 드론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네네.
그래서 어, 활용 분야가 상당히 높고 지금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네네. 음. 이렇게 산업용 드론을 비행을 시키려면 조종을 하거나 그러면 면허증이 있어야 되나요?
어, 예, 산업, 예, 산업용 드론은 운전면허증처럼 어, 어, 그거를 이제 자격증을 따야 합니다.
운전면허증처럼. 네네. 어,
운전면허증처럼 이제 일 종, 이 종 이런 식으로 나눌 계획이고요.
네네.
기존에는 이제 어, 비행 조종사 자격증이 있었어요.
네네네.
그거만 있으면은 우리가 이제 어, 그 드론의 그 백오십 킬로미터까지도 이제 어, 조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되어져 있었는데, 어, 그 자격증이 없으면 아예 비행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네네.
그 하면은 불법이고요.
네. 네네.
벌금이 상당히 높게 어, 물게 됩니다.
드론 가격은 보통 얼마씩 하나요, 실제로?
아, 드론 가격은 천차만별인데요.
네.
뭐 장난감 빼고 어, 일반 촬영용 드론 같은 경우는 한 삼십만 원대에서 백, 백오십만 원대 정도면 뭐 워낙 중국에서 들어오는 촬영용 드론들이 많아서 어, 많이 쓰고 있고요.
네. 음, 네네네. 네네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이런 그 농업용 드론, 농약을 뿌리거나 이런 드론들은 이제 한 오백만 원대부터 어, 이천만 원대, 어디는 뭐 오천만 원까지 파는 데도 있고요.
네. 아, 네.
그렇게 이제 다양하게 어, 지금 현재 존재하고요. 제일 일반적인 거는 한 이천만 원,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 대 드론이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국내에서 뭐 사장님네뿐만 아니고 여러 이렇게 드론 업체들이 많다고 하는데 수출을 하는 드론의 경우도 있나요?
예.
아, 그런 것도 있긴 합니다. 어, 이제 예를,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이런 경주용 드론들이 있어요.
어.
이건 이제 에프피브이라는 드론 그 대회에 쓰는 거고요.
네네.
우리가 이제 고글을 쓰고 드론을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는, 조종하는 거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네.
이게 대회가 있고요.
네네.
그 대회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탑이죠. 어, 그 조종하는 것만큼은 따라갈 수 있는 나라가 아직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 네네. 네.
그래서 국내에서 아주 상도 많이 받았고, 어, 젊은 친구들이 아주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좀 아쉬운 거는 조종도 조종이지만 요 하드웨어적인 기구적인 것도 좀 더 연구를 해서 어, 국산화를 하고 어, 디제이아이보다도 더 넘는 그런 제품들이 좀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을 좀 갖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네. 사장님께서 전망하는 우리나라 드론 산업의 미래는 어떻습니까?
어, 지금 아주 밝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좀 늦, 그, 우리, 그, 우리가 이제 좀 늦게 시작은 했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아주 많이 따라왔고요.
네. 네네.
어, 그, 각 분야마다 특수한 드론들은 어떻게 보면 한국이 더 잘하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음, 가격적인 면이나 기술적인 면 둘 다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래서, 네네, 그렇죠.
네.
그리고 꾸준한 투자를 해서 이제 더 기대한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네네. 네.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사장님 앞으로 계획 같은 거 있으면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저의 계획은 이제 일반 드론들은 많이 이제 했고요. 좀 안정화시키는데 주력을 할 거고, 이제 어, 사람이 타는 드론 쪽으로 지금 방향을 틀고 있고요. 어, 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완료가 된 상태고, 조금만 더 마무리를 해서 어, 이제 개인이 타고 다니는 드론 위주, <laughs> 위주로 이렇게 이제 어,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중국은 개인 드론들이 이제 많이 제작이 돼서 판매가 되고 있고, 어, 이제 국내도 더 거기에 대해서 열심히 해서 어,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 또한 계속 꾸준히 연구를 해서 어, 사람이 타고 다니는 드론, 미래에는 어, 이런 개인용 드론을 어, 개발 연구, 그 다음에 제품으로까지도 완성을 시키고 싶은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 네. 아, 네. 선생님. 멋진 포부 꼭 실현시켜서 우리나라 사 차 산업의 강국으로 드론 분야에서 발돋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